네, 바로 루엉송강, 송강이 오는 가자. 난 딱 타이거 세 개만 먹어야겠다. 우와, 신선하다. 겁나 크다.
우와, 저거 누가 먹어 어떡해. 안 팔리겠다, 그치?
어, 루엉송강. 제이제이 씨푸드 이런 데 사람 너무 많아서 살짝만 오 분만 더 걸어가면 있는 곳인데 구글 평점이 사 점 구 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찾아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가리비도 있고. 저긴 더 추가로 먹고 싶은 거 있어?
반새우 하나 먹을까?
그래, 반새 하나 먹어도 돼.
팔만 구천 동이면 괜찮은 거야?
세다. 오, 이건 먹겠지. 어? 이 층은 에어컨이 나와서 좀 시원해, 시원해요. 안에도 있고 자리는 넓은 것 같아요. 아직 막 알려진 것 같진 않고. Thank you 서비스를. Wow.
아,
Yes, thank you.
우와, 서비스도 주셨어요. 이게 뭔가 배추 있고, 그래도 이게 뭔가 그 조개탕?
향이 날 것 같긴 하다. 나는 느낌?
미니 조개탕 같은 느낌으로 여섯 마리네?
어, 조개탕 느낌. 많이 준다.
여섯 마리 얼마지?
우리 집 앞에 한 마리에 사만 동이었어.
여기는? 하나에 그냥 이천 원 정도 같은데?
한 삼만 동? 어, 삼만 천 동?
아,
반새우. 그래서 여기 와서 오늘 이번 여행에 반새우 세 번 먹었어. 많이 먹었어.
우와, 하얀 반새우 처음 봤어.
그러네. 이게 해물 반새우래. 해물 반새우.
야채 먹어 괜찮아요. 네.
음, 오케이, I'm okay.
아니야, 괜찮아요.
아, 야, 오케이. No, no, no. 이따, 이따, 이따. 오케이, 오케이.
아, lỡ có nước không?
응. 이따 먹게, 이따. Thank you. 음.
괜찮지?
어, 냄새 안 나.
되게 통통해요, 새우가.
아, 근데 소스가 초장이 있으면 너무 맛있겠다.
아, 맞아. 소스 지금 이렇게 주셨거든요. 이렇게인데 딱 초고추장이 생각나는.
한국에서 초장을 가지고 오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음.
해산물 먹을 때. 총알 오징어 튀김이야, 튀김.
오징어 튀김? 귀여워.
총알 오징어 튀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음, 부드럽고 향도 괜찮고.
근데 여기 보면 뼈 같은 게 있어서 이걸 잡고 이렇게 빼, 빼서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
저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요. 음.
조심하세요.
근데 먹어도 바삭바삭하니 맛있긴 해요.
아니야.
왜냐면 보세요. 소리가 여기 뼈.
음. 와, 이거 맛있네. 새우보다 맛있다 이거. 이거 이거.
새우인데? 그거 아니야? 거의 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아, squid. 음, 여기 있다. 이게 제일 맛있어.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맛이 없어요? 아, 본, 본인 맛없는 거 사장님도 맛없다 그래요? 아, 그래요? 스팀 생강 요건 맛없어요? 아, 피시 소스로 볶은 거야 이게.
아, nước mắm 소스?
음. 어, 이거 소스 nước mắm 소스? Nước mắm 소스?
아, nước mắm, nước mắm.
nước mắm 소스로 볶은 거 맛있구나. 아. 타이거 맥주 여섯 개. 이렇게 먹고 한 이만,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배부른데, 와. 뚝배기 쌀국수. 여기 큰 거 있다.
칠만 오천 동. 여기도 약간 그 야장에서 그때 다낭에서 먹었던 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우리의 열정으로 만든 국수입니다. 우와, 되게 단순해 보이는데? 여기 이걸 담가 먹는 거잖아.
보글보글 끓고 있어. 자, 이 육회 같은 고기를 집어서, 어? 얇지가 않네?
그래? 두꺼워? <gasps> 그거 익을라나? 싹 넣어버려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우와, 바로 이거. 짜란. 아, 다 먹을 때까지 계속 끓는다고 해서, 어, 바로 변한다. 오.
반만 넣어봐, 혹시 모르니까.
응, 응. 다 넣어버렸네. 엄청 금방 익어.
음, 국수도 넣으세요.
이거 봐.
오, 금방 빨간 게 바로 없어지네.
우와.
Thank you. 다 넣으면 되죠, 그냥. 오케이. 겁나 시크하구만. 저는 그냥 이거 한 방에 그냥 싹 이렇게.
오, 시원하다.
이게 얼마나 맛있나 궁금했는데 어제도 봤었거든, 유튜브로.
응, 국물은 평범한.
아, 진하다. 약간 짜네. 역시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맞는 게 짜서 그럴까 아마. 나는 쌀국수가 약간 탱탱한 게 좋은데 여기는 전혀 탱탱하지가 않아. 이거 진짜 요 정도만 넣었는데도 엄청 매워지네. 이게 생각보다 향이, 얘도 센 줄 알고 있었는데 나 얘는 안 셀 줄 알았거든. 긴 거?
얘가 더 세지?
이게 향이 장난 아니네.
응.
그냥 맡으면 냄새 별로 안 나는데, 음, 이게 안에 어, 와, 이거 장, 장난 아니다.
잘못 깨물면은 난리.
진짜 호불호가 있긴 하겠다. 이거 면은 너무 별로고 고기나 국물은 괜찮아. 진하고 먹을만 한 것 같은데 면만 좀 쫄깃쫄깃 탱글탱글한 걸로 좀 했으면 좋겠다. 근데 여기만의 매력인 것 같긴 한데 이게 오픈 키친으로 돼 있어서 안쪽에서 직접 다 수타로 만드는 거예요. 저는 이 정도에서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이 정도 오토바이가 많으면 튜닝 같은 거 자기만의 오토바이로 만들 것 같은데 그런 걸 하나도 안 한다. 막 키링 달고 뭐하고 인형 올려놓고 막. 근데 다 종류가 다 달라. 우리, 우리나라였으면 진작 여기다가 뭐, 뭐 달아놓고 여기다가 뭐 해놓고 어, 여기다가 뭐 붙여놓고 할 텐데 그런 게 없어.
맞아, 스티커.
여기는 마담 뿡 코리아 버전이라고 아예 써있네요. 가격대가 다른 데보다 있는 편이에요. 쌀국수가 칠만 팔천 동이면 좀 비싼 편이죠. 여기는 다 한국 사람밖에 없어요. 온통 다 한국 사람들. 월남쌈, 반새우 하나 있고, 우리는 발, 반새우 하나랑 파인애플 볶음밥. 메뉴들이 대체적으로 비싼 편이에요. 모닝글로리 하나 이렇게 세 개 시켰고, 원래 이게 다른 데는 이만 동, 이만 오천 동인데 여기는 사만 동.
잘못 보여.
아, 근데 거품 있어도 괜찮아. 요새는 거품을 좀 많이 먹더라고. 내가 따를게요. 잠깐만.
나 살살 해볼게, 살살 한번.
살살 해봐. 쌈, 얘를 많이 기울여야 돼. 더 처음에 어 이렇게 기울인 다음에 흐르듯이.
그래, 살살. 살살.
어
이렇게?
그렇지. 천천히.
더?
어 더 계속 부어.
더 천천히?
아니 이제 이제 빨리 해도 돼. 처음에만 거품이 생기고 이제 좀 더 빨리 해.
진짜?
어 그래야 거품이 아예 없으면 안 되니까. 어 이렇게 해도 거품 잘 안 나. 처음이 제일 중요해. 처음이.
아, 왜 이제 알려주셨어요?
나 전에도 한번 알려줬어.
안 알려주셨는데?
어우 시원한 타이거 맥주. 이게 잘 따르는 게 이제 거품이 이쁘잖아요. 이거 약간 개거품처럼 되지. 처음에 확 따르는 거. 취.
내가 살짝 싱거워.
싱거워?
응, 섞어야 되나?
이 맛이 아니야, 그지? 아, 드세요. 파인애플 볶음밥. 요렇게 세 개. 그러니까 항상 한국 사람들 많은 데는 그냥 그래.
날리는 밥이나 날리는 밥. 아, 저는 이거 그냥 좀 그냥 그런데요, 맛이. 왜 좋아할까, 한국 사람들이? 그냥 워낙 유명해져서 그런 건가?
그니까.
뭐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막 특출나진 않아요.
그냥, 그냥
어. 비싸기만 비싸고 이만 원 하겠다. 맥주까지 먹었으니까. 아, 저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어, 우리는 현지 맛집이 더 맞는 것 같아.
어,
시원하긴 한데 이 정도 맛있게 먹는 게 좋지.
맞아. 맛있게 먹는 게 낫지. 그러니까 여기 현지 사람들은 오질 않네. 다 한국 사람들이고 한국 사람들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야채가 있긴 한데 너무 적어요. 원래 진짜 다른 맛집은 어, 엄청 싸서 주는데 그냥 그래요.
이렇게 쌓아주는데 여기는 저희 지금 안 먹은 거예요. 납작하게 나왔어. 그냥 딱 봐도 별로 없어.
가위를 달라고 해서 가위를 잘랐는데 뒤에는 다 그냥 튀김이고. 카드 하게 되면 수수료 삼 퍼센트예요. 콤보 되네요. 십팔만 동. 완전 시원한 맥주.
나트랑에서 먹는 삿포로 맥주라니.
네. 얘는 딱 봐도 그냥 냄새 날 것 같은 비엔나. 심장. 자기 좋아하는 심장.
염통. 신장이라고 하면 좀 못 먹겠어.
그래?
어, 뭔가 염통이라고 하면 그냥 음식 같은데.
하트, 염통.
어,
아, 비엔나가 너무 아쉬운 거는 우리나라, 우리나라에 있는 비엔나를 여기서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텐데. 비엔나 소세지는 대한민국이 최고다. 확 느껴져, 그건. 왜 베트남 소세지는 맛이 없을까? 이거 맛있어. 삼겹살 같아. 그냥 간장 삼겹살.
음, 염통이네.
그런 것 같아.
근데 되게 되게 질기다. 일본에서 먹는 것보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이게, 이게 비리다고? 염통 비리래요.
좀 냄새 나네.
역시 꼬치는 그냥 일본에서 먹는 게 낫다.
비린 비린. 음. 리뷰에 속았어요, 좀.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을 받고 싶은 데는 여기밖에 없긴 해.
어, 맞아, 맞아. 이런 데가 어딨어, 베트남.
그걸로 그냥 위안 삼고 그냥.
응,
하지만 냄새가 난다.
응, 응.
그건 알고 있어야지.
와, 나 맥주 다섯 모금 처음.
삿포로 진짜 시원하다. 와, thank you. 삼십일만 오천 원.
이만 원도 안 나왔는데 이렇게 먹.
만 칠, 만 칠천 원. 맥주 네 개 먹었어.
네 개야, 우리?
<laughs> 어.
먹어줘.
맥주가 이십만 동이네. 아, 웨이팅 있다.
금방 나오겠다, 넓어서. 십사만 동 팔천 원. 한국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어요.
와, 치킨 동났어.
그러네. 여기는 다 치킨 라인이네. 없어, 하나도. 나중에 올까? 평일에? 뭐가 있어야 오지. 떡이 어디 있어, 근데?
떡이?
어.
떡도 없어.
이것도 없어.
떡 있다.
그래? 아, 어떡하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나 많이 먹어. 야채. 에스.
요거는 뭐야?
좀 넣어볼까? 맵게.
끼소스가 동났어. 어, 몇 개? 튀김만두 있고, 김말이가 있고, 이거는 튀김 어묵.
이것도 넣는 건가? 튀김도?
이거 엄청 유명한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감자에 허니버터 가루 넣은 것 같아. 야채랑 파스타가 왜 이러지? 그리고 여기는 치킨이라고 써있는데 하나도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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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이거 뭐라 그러지? 녹차 라떼랑 여기 밀크티랑 이렇게 음료수 하는 데가 있어요.
이게 파는 게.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어, 단무지가 들어가니까 좀 낫다.
어, 괜찮지?
야, 확실히 우리나라 김밥이 제일 맛있다. 이게 어묵이 진짜 맛있어. 아, 어묵. 떡은 그냥 그래. 야채도 많이 있어도 되겠다. 치킨 나오자마자 바로 동났어. 끝. 치킨 끝. 어. 걔도 멀리서 기다리고 있었어, 치킨 나오기를.
치킨 나오는 데거든요. 근데 치킨 나오자마자 사람들이 집게를 들고 기다렸다가 다 가져가고 있어요, 지금. 진짜요, 치킨 나오자마자 이렇게 다 가져가. 벌써 방금 나왔거든요? 벌써 동났어.
어렵게 가져온 이 치킨.
에?
냄새만 안 나면 뭐.
너무 딱딱한데? 닭가슴살 같아.
그래?
응. 왜 뛰어갔지, 사람들이? 낚였어.
일단 갖고 오고 본 것 같은데.
엄청 맛있는 줄 알았는데 되게 딱딱해.
온다 온다. 사람들 몰린다. 치킨 가져가려고. 와, 지금이 몇 시야? 세 시인데도 줄 서 있어. 치킨 왔습니다. 치킨. 치킨이 도착했습니다.
일 분 안에 끝나, 일 분 안에. 진짜.
저기 여기 왔다. 아까 그 튀김 껍데기만 가져간 애 친구야.
아.
근데 젓가락으로 막 씹어버리더라고, 사람들이.
<laughs>
다낭에는 미케비치가 있고 나트랑은 뭐지? 아무튼 요 나트랑 바다 멋있다. 파도가 와 대자연이다. 대자연.
와, 파도가 무서워.
그러니까 운동기구가 또 있습니다. 오래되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괄약근 운동.
아니야.
그러면?
그냥 다리 운동해.
어. 나트랑.